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지난주에 저는 광화문 광장에서 발표됐던 이른바 국민저항 선언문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국가 파괴에 올인하고 있는 저 미친 거대 야당 민주당을 강하게 비판하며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애국 국민들의 총의를 모았기 때문에 그 선언문은 그야말로 시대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야말로 우리 애국 시민들 힘과 정당성의 원천입니다. 그랬더니 지난 보름 사이에 대통령 관저가 있는 한남동 주변의 풍경이 그야말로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점도 우리에게 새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적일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인가 하면 한남동의 광화문과 함께 국민저항권을 상징하는 새로운 메카, 새로운 성지로 떠올랐습니다. 젊은 애국 세대의 명소가 됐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광장에 나와서 직접 정치적 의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대한민국 아스팔트 우파 진영의 세대 교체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하러 노아라TV 스튜디오에 나오는 와중에 꼭 6호선 한강진역을 지나는데 그 한강진역을 지날 때마다 객차 안이 요란합니다. 일어서는 사람들로, 환승하는 사람들로 난리가 납니다. 다 뒤에는 태극기 깃발이 꽂혀 있습니다. 지금 그 한남동에 가면 나이든 세대는 물론이고 2030 청년들을 포함한 다수의 MZ세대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분위기는 TV나 신문 등 매체로는 쉽게 전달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그분들의 목소리가 뭐냐, 이 흐름이 어떤 거냐는 구체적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두고 있습니다. 그들 이걸 전하지 않는 매체들은 요즘 젊은 세대들로 터져나가는 광화문, 한남동의 분위기 전달 자체를 아예 차단하고 있어서 우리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곳 상황은 정반대다. 지금 그들은, 젊은 세대는 윤통이 내렸던 계엄령이 계엄령이 아니다. 자신들을 교육시키고 정치적 각성을 돕는 계몽령이다 하는 얘기를 할 정도라고 합니다. 계엄령을 넘어서 우리들의 정치적인 각성, 깨어있는 시민으로 만들어주는 계몽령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거를 확인하려면 제 말보다 사진 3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는 애국신문 뉴데일리에서 찍은 사진 3장인데 우선 강추위에 밤샘 시위를 하고 있는 시민들의 뭉클한 모습을 한 장 사진에 잘 요약을 했습니다. 참 가슴이 찡한 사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지금 한남동에는 젊은이들이 나이 든 세대 못지않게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그걸 보여주는 게 이 사진입니다. SNS 인플루언서로 알려진 용산 대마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후원했던 푸드트럭의 모습입니다. 어떻습니까? 용산의 분위기를 한 장의 사진에 그냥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후끈한 열기를 어렵지 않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탄핵 반대 집회가 열리고 있는 지금 국제 루터교회 한남초등학교 둥지동산 인근에는 우파 유튜버들과 인플루언서들이 보낸 어묵차, 커피차, 푸드트럭 그리고 난방버스 10여 대가 줄줄이 서 있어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은 국제 루터교회 육교 앞에 30대 애국남성 박정도라고 하는 분이 붕어빵을 구워서 탄핵 반대 집회 참여자들에게 나눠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겹지 않습니까? 지금도 예전처럼 시민들이 군가를 부릅니다. 예전에 태극기 집회 초창기부터 우리는 군가를 좋아했습니다. 좌빨들은 우리를 조롱을 했지만 군가가 갖는 힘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멸공의 횃불을 우리들이 떼창을 하고 있지만 동시에 예전과 확 달라진 모습은 2030 MZ세대들의 청년들이 계속해서 연단에 올라가는 점입니다. 이분들이 외치는 건 하나입니다. 계엄은 정당했다. 지금 민주당 애들은 계엄 정당했다는 얘기를 하면 내란죄로 몰겠다고 지금 장난을 치고 있지만 눈 하나 깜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탄핵은 부당하다, 탄핵 무효다라고 하는 얘기, 우리 노아라 TV 스튜디오에서 우리가 맨날 했던 얘기들이 증폭돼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구동성입니다. 민주당과 촛불 좌빨들이 지금 내란죄 입증에 자신이 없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해서 이미지를 훼손하는 게 먼저다 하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을 뿐이다. 따라서 우리가 밤샘을 해서라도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것이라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었나를 보시려면 다음 세 개의 동영상을 함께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막 결혼해서 아내가 임신한 남자인 것 같습니다. 30대 초반, 20대 후반으로 보입니다. 뱃속에 있는 아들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아름다운 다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접 여러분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2030을 대표해서 딱 한마디 하겠습니다. 미래의 아들아! 엄마 아빠가 대한민국을 지켜냈다!
그리고 이 다음은 역시 진지한 젊은이입니다. 말은 떠듬거리지만 깊은 속내가 짐작이 됩니다. 왜 지금 탄핵 반대 시위에 나섰는가를 아주 진솔하게 털어놓고 있어 또 다른 감동을 줍니다. 나도 돈 많이 벌고 싶다. 좋은 집 사고 싶다. 좋은 차도 사고 싶다. 근데 하면 뭐하냐. 나라가 망조들면 민주당이 집권하면 내 인생은 끝난다라고 하는 얘기를 이 청년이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면 친구들한테 나는 꼴통 소리를 듣는다. 극우 소리를 듣는다. 상관없다. 나는 깨어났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분 얘기를 경청을 해보시겠습니다.
저는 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공산화가 되면 제 꿈은 무의미해집니다. 제 꿈으로 돈도 많이 벌고 좋은 집도 사고 그러고 싶은데 민주당의 정권이 넘어가면 제 꿈은 박살이 납니다. 저는 그게 너무 무섭습니다. 제 주변 또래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 있다 하더라도 전교조에 세뇌되었습니다. 자유우파로서 이 제 의견을 제 친구들에게 의견을 전달하면 극우라고 놀림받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느낌이 좋으실 겁니다. 자, 분위기를 바꾸겠습니다. 이런 젊은 세대랑 또 달리 아주 10살이 채 안 된 초등학교 1학년 요즘 꼬마 애국자의 쇼츠 영상인데 미래 대통령이란 얘기까지 별명까지 벌써 얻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의 귀여운 애국 연설을 들어보셔야 합니다. 대단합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재명 구속, 윤석열 탄핵 무효. 안녕하십니까. 저는 1학년 7반 권유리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윤석열이 뭔 잘못이 있습니까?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 뭔 탄핵을 합니까?
야하하!
탄핵을 하면 뭐 다인 줄 알아?
야!
우리나라 대통령을 우리가 지키자!
지키자!
우리나라 대통령은 우리가 지켜야지만 자유민주주의를 살아간다!
잘한다!
박찬대, 이재명 뭐든 다 그만해!
자, 어떻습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탄핵 국면에서 정말로 대이변이 일어난 게 사실입니다. 제가 과장한 게 아닙니다. 판세가 완전히 바뀌었다. 불과 보름새, 아니 한 달 사이에 민심의 기류가 극적으로 바뀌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있는 것도 누가 농간이 벌인 게 아닙니다. 한때 지지율이 10%까지 주저앉는가 싶었더니 대반전을 이루어서 40%가 이제 기본입니다. 안착한 다음에 지금은 40대 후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왜 이러냐? 사람들은 현직 대통령이 저렇게 코너에 몰려서 공수처와 경찰들에 의해서 체포당할 수 있다고 하는 위기 상황을 보면서 야, 이게 정상인가? 이게 대한민국 위기구나. 윤석열 대통령이 뭘 잘못했나? 별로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분을 도울 수밖에 없다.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목마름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만에 하나 공수처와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 체포에 성공을 한다고 해도 저는 크게 놀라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렇게 끌려 나오는 모습은, 그 모습을 온 국민과 세계에 보여준다면, 물론 이건 비극도 말도 아닌 비극이지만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민주당은 잠시 희희낙락할 수 있지만 오늘 단언합니다. 그 직후 그야말로 역풍이 불 것이다. 윤통에 대한 지지율은 지금의 40%를 뛰어넘어 60% 아니 더블 스코어인 80%로 초고속으로 올라갈 거라고 단언을 하겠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체포되는 장면과 함께 대한민국이 무정부 상태로 빠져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국민들이 또 한 번 경악을 할 거다. 그러면서 자유파가 대단결하는 계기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흐름이 헌법재판소의 심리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제가 일찌감치 단언했듯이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직 복귀 신호탄이 될 수도 있다. 최선의 경우 이재명 아웃도 가능하다. 탄핵 소멸도 끝내 불가능한 것만 아니다 하는 희망까지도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고생하면 끝내 끝끝내 부장선거의 내막도 밝혀지는 그런 그야말로 스릴 넘치는 대반전도 가능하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제의 이재명과 악마 이재명과 악의 축 민주당 세력의 파산까지를 우리는 보고 싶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